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짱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레슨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도 역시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주제예요. 바로 드라이버 비거리에 대한 <laughs> 부분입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비거리 얘기는 하고 싶지는 않아요. 방향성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우리의 비거리의 꿈과 희망은 계속 뭐 멈추지 않으니까, 그리고 또 지금 대체적으로 좀 보니까 200을 조금 넘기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부분을 좀 알게 됐어요. 그 비거리는 기술적인 부분이 명확합니다, 여러분. 그건 그래서 좀 계속 늘릴 수 있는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자꾸 기술적인 얘기를 부분을 제가 좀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기술적인 것과 그분이 오실 수 있는 영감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오늘 다이소에 갔다 왔는데요. 다이소를 갔더니 바로 이게 있는 거예요. <laughs> 파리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파리채가 딱 있길래 파리채를 뽑았죠. 그리고 무슨 생각이 했겠어요? 골프 연습을 했죠, 저는. 어? 이거 백스윙이랑 똑같네? 어? 뭐야 이거? 백스윙이랑 똑같잖아. 다운스윙에 이 느낌으로 쳐야 되는데. 아, 헤드 끝부분이 가벼우면 갑자기 느낌이 오는구나. 아, 좋다. 이거다. 그리고 심짱이 강조하는 백스윙 top에서 좁혀지는 거, 이거 되게 싫어하는 거거든요. 내가 뭐 파리를 잡을 때 갑자기 이렇게 잡으면 안 되죠. 뭔가 이렇게 와이드하게 손을 와이드하게 잡다가 탁 치잖아요. 바로 그 느낌인데, 보통 많은 사람들이 오류는 이렇게 친다요. 이렇게. 그죠? 이건데, 아, 이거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의 기술적인 얘기도 하고 느낌적인 얘기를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좀 뭐 파리채만 얘기하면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묶었어요. 드라이버 길이만큼. 그리고 제가 한번 휘둘러 봤습니다. 그럴싸해요. 단 이 스윙 웨이트가 바뀌어가지고 좀 무거워졌긴 졌지만 그럴싸해요. 영감이 떠올라요. 아, 역시 이건 아니구나. 이건 아니구나. 파리채를 잡으려면 와이드하게 해서 팍! 스피드가 팍! 헤드의 여기 부분이 가볍다고 생각하면은 된다. 그러면 일어나는 것은 뭐냐? 손목이 가벼워지더라요. 어? 내 손목이 갑자기 가벼워지네? 뭔가 때리려고 하니까 우리 골프 스윙의 문제는 맨날 이거거든요. 맨날 이거 힘주고 뭔가 이 풀리고, 파리채? 갑자기 자꾸 이 스냅 잡아야 되니까 스냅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연습을 1, 2, 1, 2 했죠. 1, 2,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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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건 아니고 느낌은 와요. 하지만 대박이게 나왔어요. 제가 연습을 아까 했거든요.
비거리가 제 기준으로는 1 늘었어요. 1. 이거 했다고. 이거 했다고. 제가 보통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67, 8 정도 나오거든요. 67, 8. 그리고 아주 컨디션 안 좋으면 뭐 65 맨날 65, 66이고 항상 이 정도예요. 근데 치니까 꽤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거를 느낌을 살려서 한번 제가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약간 레드 선을 하고 이게 파리채다, 여기 넥 부분이 하늘하늘하다, 이런 생각을 조금 하시면서 공을 치면 좋아요. 자, 잡았다. 파리채. 자, 파리채라고 자꾸 우리 같이 생각해요. 저 공은 파리예요. 저 공은 파리예요. 자, 이 공은 파리. 오! <laughs> 오! 부작용은 있어요. 예. 부작용은 이렇게 밀리는 거가 있을 수 있어요. 얘 한번 휘두르면. 예. 그건 또 잊어버리고. 나는 큐만 들어오면. 자, 다시 큐만 들어오면 이런지 모르겠어요. 자, 다시. 제가 원래 슬라이스는 안 나요. 원래 이게 밀리는 건데 왜 그러냐면 너무 이렇게 잡아서. 그럴 땐 우리는 손목을 돌려주면 드로우가 걸린다. 그죠? 제가 옛날에 한번 얘기했어요. 얘는 팔이야. 얘는 팔이고 나 헤드는 넥 부분이 아주 가벼워. 자, 얘는 팔이야. 와, 69.3, 254, 69.3. 네. 제가 이제 드디어 70대로 들어오나요? 제 지금 스윙을 보면 되게 힘쓴 것 같고 막 이러진 않지 않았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는 흰색은 팔이고 나는 얘를 잡을 거야. 아주 세게. 딱 안 움직이게. 와서 우와, 68.9, 154, 68.9. 이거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제 스윙을 보면 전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파리를 잡아야지. 얘가 이거고 나는 이렇게 들고 와서 딱 쳐야지 라고 하면, 자, 일단 스윙이 조금 뭐랄까 심플해지고 느낌적인 느낌이 와요. 단 그 파리채를 안 잡아보신 분은 또 문제가 있다만, 파리채를 한번 휘둘러 보신 분은 그 느낌이야 하고 오고, 이것 때문에 오는 느낌은 의외로 손목이 가벼워지더라. 의외로 손목이 상당히 가벼워졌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잡히더라. 그래서 첫 번째 샷이 사실 좀 밀린 게 이걸 가지고 연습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무게 때문에 이렇게 좀 쏠렸거든요. 그때 아까 제가 말한 손목을 살짝 부릉해 주니까 다시 들어온다라는 거죠. 파리가 있어. 네. 아, 이거 괜찮은데요? 저는 영감만 줘서 헤드가, 레드썬의 헤드가 가볍다, 파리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일 수 있지만 개인적인 느낌이었지만 나는 손목이 상당히 가벼워지더라. 이거잖아요, 이거. 제발 70 한번 가자. 네. 오, 오, 네. 자, 70 한번. 실수, 실수, 실수. Miss shot, miss shot. Miss shot 67.6. Miss shot. 잘못 받았어요. 네, 잘못 받았어요. 네. 다시 한 번만 칠게요. 와, 저는 뭐 그래요. 사실 이제 요즘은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뭐 레슨을 좀 인터넷이나 이제 이런 걸 들을 때, 아, 난 안 되는데 이런 경우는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뭔가 느낌적인 걸로 했을 땐 여러분들이 대단하게 어떤 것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의 스윙에서도 충분히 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나는 파리를 잡을 때 여기를 탁 치잖아요. 예. 아, 이거 느낌이 오는데. 오, 나 지금 느낌이 좋아요. 68.7. 제가 250을 계속 넘기는 경우는 아니, 못 봤죠. 예. 바로 이겁니다. 계속 치면은 또 이제 딴 데로 갈까봐 지금 걱정이 좀 스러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 예. 이 파리채가 나에게 배움을 줄 줄은 정말 난 좀 몰랐네요. 사실 골프라면 어느 순간 뭔가 물체를 잡으면 연상을 하는데 이 파리채의 느낌은 의외로 괜찮았어요. 뭐 배드민턴, 뭐 테니스 잡지만 요 파리채, 요 헤드 무게를 잡으니까 의외로 이거다. 나는 백스윙이 의외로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그죠? 적당하게 손목의 힘이 상당히 빠지면서 탁! 옆으로 나는 파리를 잡을 거야. 탁! 탁! 임팩이 탁! 탁! 온다라는 거죠. 이거 하나 사세요, 여러분. 예. 1,000원이니까 이 느낌. 예. 갑자기 내가 이렇게, 갑자기 여러분 세게 칠게요. 갑자기 용기가 생겼어요.
와, 세게 쳤어요. 세게 쳤는데 <laughs> 68.3. 이제 세게 치나 가볍게 치나 뭐, 네, 뭐 똑같네요. 아, 250은 같네요. 68.3. 나쁘지 않은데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오늘 기술적인 부분을 우리 파리채에게 배움을 받고 여러분들이 뭔가 영감을 떠올려서 뭔가 여러분들의 비거리와 방향성이 좋아지면 좋다. 드라이버 같은 거는 핵심이 손목이 가벼우면 좋습니다. 맞죠? 가벼워서 힘있게 때려주면 상당히 좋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파리채를 살 수 있는 <laughs> 여건이 아니면 1,000원이니까 살 수 있는데 못 가면 그래도 한번 연상을 하면서 탁 옆으로 파리채 08이야 하얀 파리 빡 하면은 저는 분명히 지금처럼 저처럼 분명히 괜찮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제 드라이버 영상 봤지만 제가 채 근래 68 나고 이런 적은 없었거든요. 1,000원으로 제가 좋아졌어요. 자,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한테 네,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